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엉클케빈입니다. 빵! 아, 이제 그 캐스퍼 차량이 나와서 영상을 마음껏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 보고 사전 예약으로 많은 분들이 그 에어매트를 주문해 주셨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 인용이랑 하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이 인용, 이 인용이랑 일 인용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저희가 그 초기 초도 물량을 뭐 이렇게 많이 안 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져주셔서 오늘 제가 출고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원래 목표는 화요일이었는데 이 통관하는 과정에서 이제 가, 간혹 이제 검사라든가 이런 게 걸릴 수가 있어서 지금 이틀 정도 delay 됐지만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발송해드리면 이 사전 예약하신 분들이 이제 내일이면 받아서 이번 주면은 이걸 이제 막 깔아보고 막 이제 피드백들 써보신 분들이 이제 또 이렇게 막 카페 같은데 글도 나, 남겨주시고 하면 좋은 글 남겨주시면 좋은데, 그지? 후기가 좋아야 될 텐데. 근데 그래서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된 상태고, 이제 요거를 오늘 출고한다는 소식과 요걸 이제 한 번 더 깔았을 때 그때 어두워갖고 좀 이제 잘 못 보여줬는데 오늘 다시 한번 캐스퍼 평탄하는 영상, 에어매트 까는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딱 해서 일 인 모드, 일 인 모드 했을 때 얘를 한번 딱 제끼면 이렇게 되지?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얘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 그래서 얘를 앞으로 당겨주면 여기에 딱 이렇게 되는 거고, 이게 이제 옵션에 따라서 시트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, 접히냐 안 접히냐 이게 차이가 있는데 저는 다 접히는 걸로 해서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요 정도 느낌? 얘도 얘를 접어서 얘를 제껴주고 한번 꽉 잡은 다음에 얘를 이 정도 맞춰주는 거지. 이렇게 일 인용을 여기다가 그냥 깔면 사람이 눕는 게 편한지 안 편한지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갑니다. 한 번에 갑니다. 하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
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. 야, 스물여덟 번. 그래서 펌핑을 간단하게 끝내면 여기서 이제 그냥 바로 누워서 자는데 지장이 없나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얘를 뒤집어야 돼. 이렇게 손에 맞춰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제 침낭 이렇게 덮고 이 상태 이렇게 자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일어나서 운행해야 된다. 그럼 바로 이제 운전석은 아직 건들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운전해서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중간에 앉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이 처짐이나 이런 게 뭐 여기는 당연히 밑에 시트가 있으니까 잘 받쳐주고, 여기도 뭐 사람이 성인이 앉아도 이렇게 막 불편하지 않을 정도 쑥 들어가나 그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서당이잖아. 아무것도 없는데 발이 이렇게 올랐을 때 이렇게 발이 안 내려가니까, 이렇게 내려가지 않으니까 잤을 때는 전혀 이제 지장이 없는 그 정도 느낌입니다. 그래서 혼자서 이제 밤 주무시거나 하실 분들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제가 생각한 건데 차에서 꼭 앉아있고 싶다, 나는 꼭 차 안에서 뭔가를 하고 싶다, 그러신 분들은, 저는 이제 짝깐하니까 되긴 하는데 여성분들은 아마 저 정도 되니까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창처럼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한 거 올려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얘를 이제 좀 더 위로 올려서 공간을 좀 확보해서 이 정도 느낌. 저희 처음에 만들 때는 앞에 이제 그 공간을 만들고 여기 뒤에 이제 그 라운드 값에 맞춰서 이렇게 저희가 가, 이제 만들긴 했는데, 이거는 자기가 키가 만약에 한 이 미터 된다, 그럼 이제 위로 이렇게 좀 더 높이신 다음에 여기에 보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운전석 쪽으로 하고 싶다, 얘를 뒤로 민 다음에 앞으로 제껴서 얘를 빼주고 얘를 밀어서 오케이. 이것이 국내 최초 풀 폴딩. 보시면 핸들이 밑에가 이제 D컷 핸들처럼 이렇게 라운드진 게 아니라 여기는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에어매트를 이렇게 해서 얘를 시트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올라오면서 얘가 빡 잡힌다. 그래 흔들어도 안 흔들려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이쪽에 이제 누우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운전석에다가 평탄할 때는 이렇게 핸들에다가 얘를 살짝 이렇게 꽂아주시면, 요거 이제 높이 조절로 올려주시면 얘가 깍 낑기면서 얘가 안 움직입니다. 흔들어도 안 움직여요. 요러면 이쪽에서 이제 주무시더라도 얘가 이렇게 막 움직임이 없으니까 좀 더 나으실 것 같고, 이 상태에서 이 의자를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시면 이렇게 이제 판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. 어, 요거 괜찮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캠핑할 때 이렇게 이제, 이제 이게 뭐 이렇게 막 컵 같은 거 놔둬도 이런 거는 이제 뭐 그냥 선반처럼 쓰는 거죠. 잘 때는 바닥, 이제 그냥 앉아서 이렇게 쉴 때는 이렇게 해서 테이블로 이렇게 쓰면 좋죠. 왜냐면 이 개방감이 이게 시트가 이렇게 안 세워져 있으니까 훨씬 이게 개방감이 있어. 창문 다 내리고 이렇게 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쓰는 걸 이제 컨셉을 한 거죠. 이렇게 하다가 눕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누우면 되는 거죠. 근데 이쪽에 핸들이 있으니까 머리를 이렇게 누르면 빵 거린다고. 보여줄까? 빵 거리지? 이런 거. 위험한 상황에 바로 크락션을 눌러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자고 일어, 여기서 이렇게 자고 일어날 때 연속 동작 이렇게 이렇게 앉으면 바로 이제 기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침 모닝커피 딱 이렇게 해서 어쨌든 그냥 간단하게 캐스퍼를 이용해서 차박하실 분들은 이 상태에서 침낭 정도 준비하시면 가능하겠다, 사용이 가능하겠다, 이런 소식 안내드리면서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이 인승 <laughs> 목이 메어서 이 인승을 깔았을 때 이제 커플, 커플 젊은 사람들이 제 생각에 많이 타기 때문에 커플들이 이제 여기서 두 명이 잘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한번 테스트하는 영상 다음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엉클 케빈이었습니다. 빵.